네, 신실한 말씀 교회 여러분, 오늘의 말씀의 시간에 오신 분들 다 환영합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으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 충만함 부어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또 항상 하나님 앞에 헌금 바치는 손길이 있습니다. 바치는 손길 항상 붙들어 주시고 복을 내려주시고 꼭 오병이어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아, 또 이 시간 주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종의 입술에 기름을 부사 말씀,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부어주시고 온전히 진리의 말씀만 전하며 또 듣는 자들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 깊이 깨닫고 아, 또 <clears throat> 통역자들 붙들어 주사 다른 언어로 하나님 말씀이 완벽하게 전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아, 마가복음 십삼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아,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자오되 아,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 이루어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네. 아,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이제 보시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우리 이제 마가복, 아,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마가복음 십삼 장, 예. 아, 또 이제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그 이제 이 말세에 대한 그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제 말세에 대한 것을 이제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그것을 우리가 아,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서론이고, 아, <clears throat> 이제 나중에 이제 다음 주에 아, 이 말씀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이제 주님께서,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님께서 잡히시던 아주 그냥 바로 전이에요. 예, 바로 전까지 예수님께서는 아주 끝까지 말씀하십니다. 계속 말씀하세요. 아, 그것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 예, 요한복음 우리가 아, 육 장 볼 때, 육 장의 오십삼 절을 볼 때, 어, 살리는 것은 영이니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은 예, 영이요 생명이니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 예, 주님의 이 말씀, 주님께서는 끝까지 말씀하시고 잡히셨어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살리는 거고, 이 말씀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보이며 하늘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말씀이에요. 말씀을 우리가 잘 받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내가 아, 무엇을 내가 스스로 발견하고 내가 스스로 뭐 깨닫고 아, 내가 어느 정도 묵상하면서 내가 잘 살아가고, 그것이 아니라 아, 신앙생활은 말씀을 받고 말씀을 이해하고 아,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놓쳐버리면 말씀을 이해를 못한다. 말씀을 안 읽는다. 말씀을 안 받는다.
그러면 이 기독교는 무너지는 거예요. 말씀 없으면. 모든 것이 다 이 말씀으로 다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으로 시작하시잖아요. 아, 누가복음에 이제 보면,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주님께서 이 이사야서에 있는 이 말씀을 읽고 이 모든 말씀이 너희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 그러면서 시작하십니다. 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중심이 돼야 됩니다. 말씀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것을 이해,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를 못하는 순간에는 우리의 신앙생활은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해도, 아무리 우리가 거룩하게 산다고 해도 말씀 없이는 우리의 신앙생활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믿음은 말씀에서 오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끝까지 하시는 것은 말씀을 주십니다. 계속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은 너희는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주님께서는 계속 이제 말씀을 주십니다. 아, 이것을 이제 이 제자들이 이것을 받아서 본인들이 이제 충분히 이해하니까 나중에는 이 말씀을 쓰게 되고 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받았어요. 말씀을 받는 자들은 그때에 옛날 이천 년 전, 우리가 옛날 이제 이천 년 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현장에 똑같이 있는 자와 같습니다. 말씀을 받는 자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천 년 후에 우리가 이 말씀을 보죠. 보고 이제 지금 읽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아, 그러면 그냥 아, 그때 주셨던 말씀을 우리가 지금 나중에 읽는다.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받을 때는 그때에 이천 년 전에 지금 여기에 보니까 어, 여기서 이제 성전에서 나가서, 그렇죠. 또 이 여기 이제 그 건물을 보고 또 삼 절에 보면 감람산에 이제 올라가, 올라가서 그 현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 말씀을 받을 때는 그 현장에 같이 있는 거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이 말씀은 그때 말씀하시고 그때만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살아있어요.
말씀은 죽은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예, 이 영이요 생명인 이 말씀을 우리가 지금 받을 때 그때 현장에 같이 주님과 하는 거 똑같고, 그래서 이 말씀의 효력은 아직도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볼 때는 그 이천 년 전에 주님과 함께 하는 것만도 아니에요. 함께 하는 것도 되지만 이천 년 전에 주님과 함께 하는 것만 아니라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뜻을 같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원 전부터 아버지와 그 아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뜻을 그 줄 때 그 뜻을 이해하고 영원 전부터 주님의 그 뜻을 같이 하는 그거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살아있거든요. 살아있고 이 말씀을 내가 받는 순간에 하나님과 영원 전부터 같이 그 따라가는, 예, 따라가는 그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되죠? 믿어야 돼요. 받아서 이해하고 믿어야 됩니다. 아, 이제 제가 이제 항상 이렇게 말씀, 말씀돼서 말할 때 이해해야 된다고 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면 못 믿어요. 그래서 이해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이해하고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해하고 내가 믿을 때 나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와 오늘이나 또 영원토록 동일하, 동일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의 말씀도 똑같고 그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그 이천 년 전의 현장에 같이 하는 것과 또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뜻을 같이 하는 것이 똑같이 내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꼭 우리가 받아서 이해하고 믿는 것이에요. 예. 어, 여기 보니까, 음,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 어, 제자들이 이 이제 성전에서 나갈 때, 나갈 때 이제 예수님한테 아주 그냥 자랑하듯이 이제 말합니다. 예수님, 와, 이 성전 보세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제 이 말씀을 아주 그냥 자랑스럽게 합니다. 와, 이 성전 멋있죠? 주님, 이 성전 멋있죠?
아, 근데 이제 그때 성전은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은 아닙니다. 솔로몬이 거룩, 아, 거, 아, 건축한 성전은, 아, 바빌론으로, 아, 잡혀갈 때, 아, 그때 예루살렘에 있는 그 솔로몬의 성전은 다 파괴가 돼, 다 없어져요. 예, 다 무너지고 없어지고, 아, 그리고, 아, 아예 그냥, 예, 아무도 못 쓰게 하나님께서 다 그냥, 예, 헐어버리시죠. 예, 하나님의 뜻대로. 어, 그런데, 아, 바빌론에 가서 칠십 년 후에 돌아와서 페르시아 왕을 통해서 그 예루살렘에 있는 그 예루살렘을 다시, 예, 건축하고 또 그 성전을 다시 건축합니다. 근데 다시 건축하는데 포로 생활하다가 다시 와서 건축하니까 뭐 그렇게 뭐, 예, 볼 것이 없죠. 뭐 그렇게, 예, 솔로몬이 진 성전보다 비교가 안 되죠. 그래도 되게 열심히 졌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제 로마 왕국 때에 헤롯 왕 통해서 이 재건을 합니다. 재건을 한다는 것은 그냥 다시 완전히 무너뜨리고 건축하는 게 아니라 그 있는 모습을 그 이제 좀 보태서 더 인테리어, 예, 인테리어를 해요. 다시 작업을 하고 좀 멋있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로마 왕국의 이제 그 헤롯 왕의 도움을 받았고, 아, 좀 어느 정도 신경을 쓰니까 이제 헤롯 왕은 자기가, 아, 내가 믿겠습니다. 그래서가 아니라 좀 유대인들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좀 잘 보이기 위해서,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 포인트를 좀 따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가 그 재건을 도웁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아름답게 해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한테는, 어, 그, 그 성전, 예, 그 성전이, 아, 참 그 깊은 그, 그 역사가 있죠. 역사가 있고, 어, 어, 그래도 유대인들에게는, 아, 참 긍지예요. 어, 자부심이에요. 그래서 야, 이 성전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한테, 아, 막 멋있죠, 멋있죠. 먼저 그거 듣고 싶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그러시죠? 예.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절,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지, 무너뜨리지, 어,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아주 그냥 돌 하나 위에 없게, 그 가루가 된다는 거죠. 아예 그냥 싹 없어진다는 것이죠. 이 성전이 그렇게 된다.
어, 성전에 대한 것을 이렇게 주님께서 이것은 지금 마지막에 말씀하시지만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성전에 대해서 똑같은 말을 또 하세요. 그러니까 이 성전에 대해서 몇 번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 성전, 이 형, 성전은 요한복음 이 장에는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후에 내가 다시 세우리라! 그렇게 또 말씀하시고, 또 여기에서는 이 건물을 보느냐? 그러면 이 돌 위에 돌 하나도 없게 다 무너뜨려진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이 성전에 대한 것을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너희가 지금 여기에 이, 여기에 중심이 있으면 안 된다. 이 건물에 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너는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밝힙니다. 중요한 것은 아, 멋있죠. 그것이 아니다. 그리고 특히 이 건물, 특히 이 성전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보입니다. 여러분, 이 성전, 성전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비유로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성전은 율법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 이 성막, 성막의, 성막의 모습이 있었죠. 그러니까 성막으로 가죽으로 만들었는데 나중에는 돌로 성전을 세웁니다. 그 똑같은 모양은 이제 성막을 성전으로 다 건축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은 왜 세워졌느냐? 주님이 오실 때까지예요. 왜냐하면 그 성전 안에서 피를 뿌리잖아요. 양의 피를 뿌리고, 먼저 양을 죽이고, 네, 그렇죠? 그래서 양을 죽이고 짐승을 죽이고 피를 뿌리고, 그리고 피를 뿌리고 그 피를 갖고 또 성전 안에 들어가고, 성전 안에는 예, 그 이 뜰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습니다. 근데 성소와 지성소는 그 휘장이라고 아주 그냥 큰 카텐같이 가죽으로 딱 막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성소로 들어가는, 지성소 들어가면 거기에 법궤가 있는데 거기까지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하고 다 막아놓습니다. 이게 성전이에요. 그래서 이 성전 안에서 대제사장이 아니면 이제 뽑힌 자가 들어가, 한 명만 딱 들어가서 피를 뿌리고 다시 나와서 어, 이제는 우리가 복 받았습니다. 이제 그렇게 말하는데, 이것이 구약 성경에 예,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세운 것입니다. 성전이에요. 이 성전은 예수님 오실 때까지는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짐승의 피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피를 흘리고 난 다음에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는 이 성전은 필요 없어요. 더 이상입니다. 절대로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을 헐라 그러셨고, 또 나중에는 이 성전 돌 하나 돌 위에 없게 다 무너진다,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성전을 세우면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뭐 요즘도 아니고 뭐 몇십 년 전부터 자꾸 이스라엘에서 성전을 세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전을 세워야 된다. 이스라엘 사람들 자꾸 이 성전을 세우려고 해요. 그래서 이 제물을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 막 그렇게 말합니다. 짐승을 죽여서 피를 뿌리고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됩니다. 뭐 그렇게 말하는데, 그러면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뭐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우리한테는 이것은 엄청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성전이 다시 올라가면. 왜 그렇죠? 더 이상 제물이 필요 없다라고 히브리서에 나와요. 왜? 예수님이 죽으시고 단 한 번, 네, 한 번 딱 죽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부활하셨잖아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한 번 죽으셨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예, 희생물이 필요 없어요. 더 이상 제물이 필요 없어요. 더 이상 이 성전이 필요 없습니다. 주님께서 피를 가지고 히브리서 구 장 십 장에 보면 하늘로 올라가셨다. 이 피를 갖고, 예수님의 피를 갖고 하늘로 올라가셔서 아버지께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 더 이상 그냥 이 그림자로, 상징으로, 예, 보일 필요가 없어요. 짐승의 피를 흘릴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성전은 이제는 필요 없습니다. 절대로 성전을 세울 수가 없어요. 성전을 세운다고 하면, 만약에 우리가 성전을, 아, 성전을 우리가 세워야 됩니다, 크리스찬들이 그렇게 말한다고 하면 예수님의 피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예수님의 피가, 어, 어, 하나님의 뜻대로 흘려졌고, 어, 예수님의, 예수님의 피를 부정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의 피를 부정하는 일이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성전을 다시 세우면 안 돼요. 주님께서도 돌 위에 돌 없게, 예, 이 성전을 다 무너뜨린다, 무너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것이 주후 칠십 년도에 정확히 이루어지거든요.
로마 군사들을 통해서 디도 장군이라는 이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장군을 통해서 이 성전이 완전히 무너져요. 돌 위에 돌 하나 없게 완전히 무너집니다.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성전을 다시 세우면 안 돼요. 또 말씀에 뭐라고 써있죠? 우리가 성령을 받음으로 우리가 성전이 됐다라고 말씀에 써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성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줄 모르냐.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신다. 누구를 통해서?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거하신다. 그것을 모르고 있느냐. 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잘 알아야 돼요. 이것을 깨닫고 여기서 아멘하고 전진해야 되는데, 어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성전 재건을 이스라엘에서 다시 성전을 재건한다는데 이것을 도우는 크리스찬들이 너무나 많아요. 왜 그런지 모릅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아주 어떤 교회는 같이 단체로 헌금을 보내고 있어요. 그냥 이스라엘 정부에게 돈을 보내고 있어요. 왜? 성전 다시 지으라고. 중요하다. 상징적이다. 왜 우리가 상징적인 성전이 필요합니까? 그렇죠? 아, 진짜 우리가 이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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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 기독교의 뭐 어떤 어, 무슨 어, 상징이 필요하다고, 뭐 심볼이 필요하다고. 왜 성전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기독교에서는 우리가 절대로 어떤 이제는 이 심볼이라고 그러죠. 상징 같은 게 필요 없어요. 절대로. 우리는 실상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우리가 먹고 마시고, 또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성전이 됐습니다. 더 이상 다른 게 필요 없어요. 더 이상 다른 그림자가 필요 없고 다른 예화가 필요 없고 절대로 그런 게 다, 다시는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벌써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돌 위에 돌 하나 없게 다 무너뜨린다 그러잖아요. 더 이상 필요 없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이런 성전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볼 때는 어 그럼 우리 이제 뭐 교회 건물이 필요 없겠네요. 그건 또 아니죠. 여러분, 이걸 자세히 알아야 됩니다. 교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성전은 아니에요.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교회 건물은 우리가 같이 모이는 장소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교인들이 같이 모여서 모이는 곳이 예배당입니다. 그거는 성전하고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그랬죠. 이 우리가 이제 이 어, 교회에 딱 들어와서 그 앞에 강대상이 제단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은 이 제단을 제단, 제단 아닙니다. 왜냐하면 교회 건물은 성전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잖아요. 교회 건물은 제단도 아니고, 아시겠죠? 성전도 아닙니다. 성전은 우리 여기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교회 건물은 예배당이에요. 예배당. 우리가 같이 만나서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예배당입니다. 그리고 그 무대는 절대로 여러분 강대상이 있는데 어, 이 제단, 제단 아닙니다. 제단이 아니에요. 여기는 예배당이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주님께서 이렇게 잡히시기 바로 전에 이 말씀을 하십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말씀 하시면서 절대로 너희는 들어라. 돌 위에 돌 하나가 있지 않겠다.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이제 오 절까지 우리가 이겼죠? 읽었죠? 여기 보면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은 말씀을 이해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의 미혹에 당합니다. 많은 분들이 크리스천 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사람의 말을 따라가고 있지, 그리고 또 전통을 따라갑니다. 아, 뭐 우리 교회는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세히 들어보면 성서적이지 않아요. 그냥 이 교회가 이렇게 했으면 또 저 교회가 저렇게 하고, 자꾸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이 방식을 따라가는 것이지. 그렇지만 진짜 우리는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말씀이 없는 것은 안 해야 되고, 말씀이 있는 것은 끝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대로 안 할 때 미혹을 당한 것이고, 또 말씀, 예, 말씀 없는 것을 따라갈 때 미혹을 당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사람한테 미혹당하지 않게 우리의 신앙생활을 여기 뭐라고 써있죠? 주의하라, 주의하라. 너희가 절대로 미혹에 빠지지 않게 주의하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아, 또 이제 이 말세에 대한 것을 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잘 이것을 듣고 내가 이것을 잘 깨달아야지만 미혹당하지 않고 절대로 사람의, 이 사람의 생각을 따라가지 않아요. 참 이 크리스찬들이 말씀을 깨닫고 따라갔으면 이단에 빠지지 않는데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단에 빠지는지 몰라요. 그렇지 않아도 한 영혼을 구원시켜서 교회에 <laughs> 모시고 오는 게 그렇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 어려움, 어렵게 구원을 받고 어렵게 교회를 인도했는데 나중에는 이단에 빠져가고 다 떨어져 나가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주의하라, 말씀 잘 들어라, 이 말씀대로 따라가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적으로 우리의 신앙은 말씀 중심이 돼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말씀을 잘 이해를 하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중요한 말씀을 예수님을 통하여 어, 때마다 하나하나씩 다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들어서 이해하고 믿고 따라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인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신실한 말씀 교회 여러분, 오늘도 기도 많이 하시면서, 여러분 우리 기도 이제 많이 필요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 오시는데 또 우리는 계속 전도하면서 금년에는 성령 충만하게 부흥이 되기를 원하거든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하세요. 기도 많이 해서 많은 교인들이 우리 교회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부흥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